자, 안녕하세요. 네, 수급무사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왜 미국 주식 투자를 우리는 해야만 하는가에 대한 주제를 갖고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즘에 유튜브 같은 걸 많이 봐도 나름 고수들 컨설팅 하는 사람들 유튜브를 봐도 미국 주식 특히 ETF들, 성장, 배당, 배당주, 보통 배당주 ETF라고 하는데 ETF를 해야지 부자가 된다든가 경제적 여유 혹은 경제적 자유를 목표로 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최대한 일찍 20대 아니면 30대 최대한 일찍 전략해서 투자해라. 그런 내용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왜 그런지 한번 간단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가장 큰 이유는 국내장이 그 성장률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게 어떻게 보냐면 20년치를 비교해 보면 알 수 있어요. 20년치 그 상황을 비교해 보면 알 수 있는데, 일단 국내를 보면 나스닥을 S&P를 보면은 S&P를 제가 찾아놓은 게 있는데, 그 S&P는 20년치 차트거든요. 지금 이거는 주봉으로 본 거고요. 20년치가 안 나와. 맞아. 월봉으로 봤어요. 월봉이고요. 이게 최대한 지금 본 건데 얘는 15년치 정도 본 거네요. 2010년부터 봐지는데 어쨌든 이게 20년치 기준으로 보면 이제 다른 차트에서 봤을 때 보면 그 수익률 자체가 자, S&P 500은 미국 주식이죠. 20년치를 본다 치고 미국 주식 S&P 500은 연평균 성장률이 그러니까 한 10에서 15% 정도 나오고요. 아이고, S&P 500을 보면 나스닥을 보면은 연 성장률이 한 12% 정도가 나옵니다. 12% 정도가 나오고, 근데 지금 이게 S&P 차트고요. 그 다음에 이게 나스닥 차트. 딱딱 딱 봐도 쭉쭉쭉 올라가는 게 보이죠. 이게 15년치 정도 보이죠. 더 이상 안 돼서 나온 건데, 근데 코스피를 볼까요? 똑같은 그고 이게 또 20년치고요. 아까 쟤는 이제 10년치니까 이 정도에서 나스닥 S&P 이 정도에서 보인 거고, 얘는 지금 20년치가 다 나오네요. 이게 우리 코스피거든요. 코스피 한국 지수 생각보다 완만하죠. 예, 이렇게 오름폭이 작습니다. 그러니까 한국 주식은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한국 주식은 한 6% 정도. 한국 주식? 한국 코스피는 대략 연 성장률이 그러니까 6% 정도인데, 6% 이내 정도인데 거의 두 배 차이죠. 그러면 거의 한 두 배 차이가 나오고, 또한 이제 한국 주식 자체도 뭐 똑같이 하면 되긴 하는데, 미국 주식이 두 배 차이 나고, 그리고 미국 주식이 배당이 세요. 배당이 높다. 배당 자체가 상당히 높고 한국 주식은 배당이 낮아요. 그래서 이런 이유로 내가 꾸준히 넣었을 때 그 나스닥 성장률과 연성장률, 여기에서 이제 배당과 잘 타협을 해서 보통은 성장률과 그러니까 수익률이죠. 성장률이 이꼴 수익률이라고 보면 돼요. 성장률이, 왜냐면 우리는 거의 그 지수를 추종하는 ETF나 그런 걸 사기 때문에 거의 내가 기대 수익률이라고 보면 되고, 여기서 연 배당을 한 5% 정도가, 그러면 뭐 나스닥 기준으로 치면 5%고, 한 그럼 7%의 성장률 7% 이런 식으로 가져가면 되겠죠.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합니다. 보통은 구성을 하면은 된다. 자, 그러면 그래서 이제 미국 주식을 해야지 되고, 요즘에는 더 할수록 편한 이유가 뭐 예를 들면 토스 증권이나, 참고로 요즘에 1등이 해외 주식 1등이 토스 증권, 2등이 이제 키움 증권, 영웅문 이라고 해요. 그만큼 인터페이스가 잘 돼 있으니까 쓰는 거니까, 그럼 남들 하듯이 그냥 MZ들이 가장 많이 쓰는 그 토스 증권에서 하는 게 하면 되겠죠. 편하게 돼 있고, 매일 그 적립식 그리고 소수점 투자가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매일매일 얼마씩 사는 투자가 가능해요. 그러니까 소액으로 뭐 한 주가 뭐 나스닥이 한 주가 이게 뭐 테슬라가 60만 원이라고 해도 이거를 하루에 10,000원씩도 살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런 시스템이 잘 돼 있고, 그래서 매일 적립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가능하다. 그래서 하면 되고 훨씬 편하죠. 그래서 내가 매일매일 뭐 사람에 따라서 종목마다 뭐 1달러에서 한 10달러 사이로 매일 종목마다 투자할 수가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이런 시스템이 생기기 때문에 미국 주식 투자하기 편하고, 그냥 내가 뭐 쓸 거 아껴서 계속 그냥 넣는 거예요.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잘 만들어서 이제 넣으면 되는데, 자, 그러면